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방금 읽은 말씀 보면요, 비하히롯이라는 지명이 나옵니다. 근데 비하히롯이라는 지명이 나오기 전에 앞에 어떤 수식어가 나오죠? 돌이켜라는 수식어가 나옵니다. 이 돌이켜라는 이 수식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들이 원래 다른 길을 가고 있었는데 비하히롯이라는 곳으로 돌이켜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이 원래 있던 곳은 어디냐면요, 에담이란 곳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 어디로 갔다고요? 비하히롯, 홍해 앞에 있던 비하히롯이라는 곳으로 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통 우리가 어떤 목적지를 정하고 떠날 때는요, 어떤 길로 갈까요? 빠른 길로 가겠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빠른 길을 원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돌이켜 간 비하히롯은 빠른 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지도 한번 볼까요? 딱 봤을 때 어디로 가면 가나안이 빨라요? 에담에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면 가나안이에요. 그렇죠? 당연히 글로 가야 돼요. 그 길이 제일 빠른 길이니까. 근데 하나님 갑자기 돌이켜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래로 내려와서 다시 애굽의 지역이었던 비하히롯으로 내려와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출애굽을 했는데, 그러면 하나님 빠른 길로 인도하셔야지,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셔야지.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인간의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비하히롯이라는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비하히롯으로 인도하셨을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나의 길 하나님의 길, 이렇게 정해봤는데요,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신앙생활은 무엇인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신앙생활이 무엇이냐? 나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길을 가는 것이 신앙생활이고요, 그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 순종하며 걸어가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셨습니다.